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달걀을 먹는 사람들을 위해 달걀을 보완해주는 다양한 식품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달걀은 맛과 영양가치로 인기 있는 음식이지만 부족한 영양소도 적지 않아요. 그래서 다양한 음식을 함께 먹어 영양을 균형 있게 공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달걀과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좋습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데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달걀과 함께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브로콜리, 토마토, 키위 등 비타민씨가 풍부한 식품을 곁들이는 것이 좋아요. 브로콜리는 백 그램당 약 구십팔 밀리그램의 비타민씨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브로콜리에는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칼륨도 풍부해요. 두 번째로 방울토마토도 달걀을 보완하는 데 좋은 선택입니다. 방울토마토는 비타민 A, 비원, 비투, 엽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성분은 눈 건강에 도움을 주며 달걀에 많이 포함된 비타민 A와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가 있어요. 라이코펜 성분은 각종 암과 심혈관 질환의 발병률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토마토와 달걀을 함께 섭취하여 건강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아침 식사에는 보리밥과 콩나물국을 고려해보세요. 보리밥은 현미와 함께 섭취하면 든든하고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가 됩니다. 콩나물국에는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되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콩이 발아하는 동안에는 비타민씨가 새로 생성되어 영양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또한 숙취 해소에 도움을 주는 아스파라긴산이 포함되어 있어 술을 마셨던 날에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달걀은 확실히 영양가가 높지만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기 위해 다양한 식품을 함께 먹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를 위해 비타민씨가 풍부한 브로콜리와 토마토, 방울, 토마토 그리고 보리밥과 콩나물국을 곁들여 먹어보세요. 속 편한 집밥을 즐기면서 영양까지 챙길 수 있답니다. 건강을 위해 맛있고 다양한 음식을 즐겨봐요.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